모두가 믿고 가는 여행사 심즈 여행사에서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심수입니다. 심즈 여행사는 세일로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? 지금 많은 상품들이 세일하고 있지만 해외여행도 가지 못하는 당신을 위해 걱정 없이 떠날 수 있는 여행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의 여행지는 모든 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곳! 바로바로 할리우드 여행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바로 엄선된 코스로 여러분을 모십니다. 베스트 관광지인 스타일거리는 물론이고 금빛처럼 빛나는 LA 시가지의 환상적인 야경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와우, 저도 정말 가고 싶어지는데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파격 혜택은 여기서부터! 첫 번째 혜택, 어떻게 꾸밀지, 무엇을 입을지 고민이시라고요? 여행 기간 동안 전속 스타일리스트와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제공합니다. 최고급 브랜드죠? 제품은 모두 맥으로 구성됩니다. 두 번째 혜택, 단독 수영장부터 노래방까지 모든 게 갖춰진 대저택을 숙소로 제공합니다. 세 번째 혜택, 당신만을 위한 파티를 개최합니다. 오직 스타들만 입장 가능하고 셀럽들과 함께 재밌게 놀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잠깐! LA 여행인 만큼 셀럽의 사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. 놀랍겠지만 이 모든 것들이 영원 공짜로 제공됩니다. 현재 매진 직전이라고 하는데요. 오직 지금만 드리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심즈 여행사로 전화주세요. 할리우드 관광 외 다른 여행지도 준비되어 있으니 만나보세요. 심즈 최대 50% 할인 진행 중!